저희들이 형제자매님들 기도해 주셔가지고 거의 한 7박 8일간, 8박 9일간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. 정말 기도해 주신 대로 많은 은혜를 저희들이 받고 또 필리핀 성도들하고 하나가 돼가지고 그런 기쁨들을 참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. 더 자세한 거는 이제 5월 1일 날 영원 형제님하고 저하고 이제 발표를 하게 될 거고요. 9월 1일.
안 들려. 여기 뒤에가 안 들려요.
네, 성량을 좀 높이겠습니다. 그래서 9월 1일 날에는 이제 저희 영원 형제님하고 저하고 프레젠테이션 할 거고, 저희가 이제 그 교회를 한 세 군데 정도 다 다녔었는데, 그 필리핀 성도들이 참 특징이 있는데, 하나는 너무나 잘 웃어요. 그래서 저도 잘 웃는 줄 알았더니 거기 가니까 잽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저기 문효진 자매, 예진 자매, 효식 형제 보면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잖아요. 어디서 배우는가를 좀 알게 되고 굉장히 여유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찬양을 부르는데, 물론 이제 저희 교회는 이제 흡음이 좀 잘 돼 있어요. 근데 거기는 막 쩌렁쩌렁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너무나 이제 감동이 되었고, 그래서 한번 그 스타일로 한번 무반주에, 그 다음에 이제, 그 다음에 마이크도 없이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제 가사를 한번 네.
네, 가사, 영어 가사에서 제가 한국어로 얘기 드리겠습니다. 네, 주님, 내가 여기 엎드려 자복합니다. 이곳에서 안식을 찾았습니다. 주님 없이 난 허물어지고 주님은 내 마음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. 주님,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. 매 순간 주님이 필요합니다. 주님은 내 방패와 그리고 내 의로움이 되십니다. 주님, 얼마나 주님이 필요하신지요. 죄가 깊이 흐르는 곳에 주님의 은혜가 넘쳐 흐릅니다. 은혜가 있는 곳이 바로 주님이 있는 곳입니다. 주 계신 곳 안에 나는 자유합니다. 내 안에 주님은 거룩하십니다. 주님을 높이는 내 노래를 가르쳐 주세요. 내 삶에 유혹이 찾아올 때, 그리고 내가 바로 설 수 없을 때 주님을 의지할 겁니다. 주님은 내 희망이고 나의 버팀목입니다. 네, 저희 찬양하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 주영 형제님이 우리 교회 예배 시간 최초로 영어 찬송을 택했는데, <laughs> 근데 그 찬송이 이제 거기서는 굉장히 흔한 찬송이에요. 그래서 그 필리핀 분들이 대부분 이제 영어를 다 잘 하시는 건 아니지만은 이게 우리나라 일제시대 일본말 기억하는 것처럼 아주 바닥에 이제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형제님이 그거 합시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다 외워가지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 감동 때문에 <laughs> 네, 그렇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. 네. 하던 대로. 네. 1, 2, 3, 3, 4.
Lord, I come Confess, but in Him I find my rest. Without you, I fall apart. You're the one that guides my heart. Lord, I need you. Oh, I need you. Every hour I need you. My one defense, my righteousness. Oh God, how I need you. Grace runs deep, your grace is more. Where grace is found is where you are. Where you are, Lord, I am free. Holiness is Christ in me. Lord, I need you. Oh, I need you. Every hour I need you. My one defense, my righteousness. Oh God, how I need you. Teach my song to rise to you. When temptation comes my way, when I cannot stand, I fall on you. Jesus, you're my hope and stay. Lord, I need you. Oh, I need you. Every hour I need you. My one defense, my righteousness. Oh God, how I need you. My one defense, my righteousness. Oh God, how I need you.